이번 시간에는요, 웹 어플리케이션 아키텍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웹의 동작 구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잘 해주셔야지만 아, React에 대한 그런 아, 각종 용어들, 예, 우리 설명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웹 어플리케이션이 전체적인 구조에 대해서 잘 이해하시는 게 필수적으로 중요한 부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자, 먼저 웹 클라이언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익숙히 잘 알고 있는 웹 브라우저를 얘기를 합니다. 웹 브라우저. 자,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죠? 여기서 웹 브라우저에서 여기 주소창에다가 자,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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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네이버 닷컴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특정 어드레스를 입력을 하죠. 자, 어드레스 입력을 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엔터를 칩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어, 컴퓨터와 컴퓨터는 아이피 address, 네, 우리 일종의 이제 주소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숫자 네 자리, 점 숫자, 어, 네, 요 조합으로 해서 컴퓨터와 컴퓨터를 구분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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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네이버 닷컴 하게 되면 걔는 아이피 address가 아니에요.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 어, 디엔에스 서버라는 걸 통해서 해당 그 네이버의 아이피 address가 어떻게 돼 있는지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해당 컴퓨터 쪽, 네, 해당 호스트라 그럽니다. 컴퓨터 쪽으로 네, 해당 문서를 요청하게 돼요. 자, 일단 어쨌거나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소창에다가 입력을 하고 엔터 치는 순간에 해당 주소로 해당 문서를 에이치티엠엘 문서를 요청을 하게 됩니다. 자, 요청을 할 적에 이때 그 웹 전송 규약이라 그러는데요. 웹 프로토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때 에이치티티피라는 request, 에이치티티피라는 전송 규약을 이용해서 request, 요청을 하게 됩니다. 네, 요청을 하게 돼요. 자, 그래서 이걸 에이치티티피 request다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네, 에이치티티피 request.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웹서버 쪽으로 문서를 달라고 이제 요청을 하게 돼요. 자, 그러면 웹서버, 여기에 대해서 응답하는, 예, 서버를 웹서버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이 웹서버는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대표적인 게 아파치 웹서버 혹은 아이아이에스 웹서버. 자, 이 외에도 어, 파이썬에 이제 뭐 장고라든가 플라스크 아니면 노드 제이에스 같은 등등등 에이피아이 기반의 웹서버, 전부 다 만들어져 있는 웹서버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코딩을 통해서 어, 우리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어, 웹서버를 구축하거나 이런 형식으로 웹서버를 만들게 되는데요. 자, 일단 어쨌거나 이제 문서를 요청받는 쪽을 웹서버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웹서버에서 어떻게 돼요? 해당 무-, 요청한 문서에 대해서 request, 어, response 해주게 됩니다. 이걸 에이치티티피 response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request하고 response하고, 자, 이런 구조로, 어, 구성이 돼 있어요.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어, 뭐뭐 점 에이치티엠엘 같은, 예, 에이치티엠엘 같은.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주소창에다가 뭐 예를 들어서 더블유더블유 점 뭐 네이버 닷컴, 네, 한 다음에 뒤에다가 뭐 예를 들어서 뭐 테스트 점 에이치티엠엘 이렇게 문서 요청을 따로 안 하죠. 네, 그래서 문서가 생략이 돼 있으면 기본적으로는 웹서버 쪽에서 기본 디폴트 문서를 response 하게 돼 있어요. 일반적으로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같은 것들을 어, 주로 이제 디폴트 문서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일단 어쨌거나 이 에이치티엠엘 문서를 요청하고, 자, 이 문서를 response 해주게 되는데요. 자, 이거를 갖다가 뭐냐면 다른 말로 이제 static web이다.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Static web. 자, 이거는 뭐냐면, 예, 문서를 요청을 하게 되면, 예, 여기 웹서버에 있는 어, 특정 문서를 에이치티엠엘 문서를 response라는 걸 통해서 에이치티티피 프로토콜의 response를 통해서 이제 여기다가 브라우저한테 주게 돼요. 네. 자, 그래서 문서를 요청하고 그 문서를 그대로 던져주는 것. 요걸 다른 말로 static web이다. 이렇게도 얘기를 해줍니다. 네, static web. Static web이다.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적 웹. 다른 말로 정적 웹이다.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자, 근데 반면에 뭐냐면, 예, 문서를 요청했을 때 서버에서, 서버에서 그때그때 사용자의 요청에 따라서 서버에서 그때그때 에이치티엠엘 문서를 make해서 예, 만들어주는 겁니다. 만들어서 이제 <clears throat> response 하는 경우, 이거는 이제 dynamic web이라 그래요. 동적 웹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에이치티엠엘 문서가 만들어져 있는 상태에서 어, 그 문서를 그대로 요청하면 그대로 response 해주는 경우를 일반적으로 이제 static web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dynamic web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문서를 요청하면 그때그때 어, 우리 요청에 따라서 에이치티엠엘을 만들어요. make해서 response 해주는 겁니다. 자, 이때 요, 그 부분, dynamic web으로 동작하는 부분을 일반적으로 웹 어플리케이션, 어, 혹 다른 말로 와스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Web Application Service다. 아, 그래서 와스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자, 웹 어플리케이션 쪽에서 네, 일반적으로 데이터베이스 쪽하고 연동이 돼 있어요. 아, 커넥터라는 일종의 드라이버라는 걸 통해서 어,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데이터를 가져와서 에이치티엠엘을 make해서 자, response 해주는 이런 형식을 취하게 되는데, 예, dynamic web을 구성할 적에 웹서버 단에 있는 요 웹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자, 우리 에이치티엠엘 그때그때 make해서 자, response 해주는 경우. 자, 이때 어떻게 됩니까? 웹서버 뒷단에 있다 그래가지고요. 요걸 다른 말로 backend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backend다. 아, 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래서 이제 클라이언트에서 이제 웹서버로 문서를 요청을 하고, 자, 문서를 요청하는데 그때그때 요청한 것에 따라서, 네, 클라이언트가 요청하는 것에 따라서 그때그때 에이치티엠엘을 make해서 response, 만들어서 response 해준다라는 거죠.
자, 이거를 다른 말로 뭐라고요? 네, 다이나믹 웹이다. 자, 이걸 다른 말로 웹 어플리케이션에서 담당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웹서버 단에서 다이나믹하게 이제 문서를 만든다. 그래서 이걸 backend다 라고도 얘기를 해요. 네. 자, 이때 이제 이 backend 쪽에 유명한 것들이 뭐가 있냐면, 어, 스프링 혹은 제이에스피, 피에이치피, 혹은 Node.js, 네, 파이썬으로 짠 Django나 플라스크 웹서버의 뭐 Jinja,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웹 어플리케이션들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제일 유명한 거는 스프링이다 아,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프링. 어, 우리 전자정부 framework라 그래서 우리 공공기관 쪽 웹사이트 구축에 있어서는 일반적으로 이제 스프링을 이용해서, 네, 전자정부 framework라서 스프링 기반으로 돼 있는 거를 하도록 우리 이제 우리 공식적으로, 네, 공식화 해놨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데요. 자, 이렇게 이제 backend 단은 이렇게 다양한 종류들이 있습니다. 네, 이게 다이나믹 웹을 구축한다라는 거고요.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어, 서비스 같은 각종 서비스군을 구축을 할 수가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것들은 다이나믹 동적 웹이다. 그리고 데이터베이스와 연동되어 있습니다. 자, 요게 이제 그 웹서버 단에서 있는 일반적인 구조예요. 웹서버에서 만들어지는 일반적인 구조입니다. 그래서 요청에 대해서 응답해주는 웹서버가 있고요. 자, 다이나믹 웹을 구축해주는 웹 어플리케이션. 이외에도 다른 서비스들이 있지만요. 가장 대표적인 건 이 다이나믹 웹. 네, 그리고 이 뒷단에 이제 데이터베이스와 연동이 돼서, 네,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요청을 해서 가져와서 에이치티엠엘을 그때그때 make해서 response 해주게 되겠습니다. 네. 자, 네. 이런 구조가 바로 웹 어플리케이션 아키텍처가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 브라우저에서 response에서 받은 에이치티엠엘 문서를 어, 렌더링이라는 작업을 통해서 어, 저희가 뒤에서 어, 브라우저가 어떻게 동작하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 겁니다. 네, 렌더링이라는 작업을 통해서 어, 우리 화면에, 여러분들이 보는 화면에 최종적으로 이렇게 이제 문서들이 어, 보여주게 됩니다. 네, 자, 그래서 받은 에이치티엠엘 문서를 브라우저가 렌더링이라는 작업을 통해서, 네, 자, 이렇게 화면에 이제 보여주게 되겠습니다. 네. 자, 네, 이렇게 되는 것이 바로 이제, 어, 우리, 예, 바로 이제 이 브라우저가 하는 역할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브라우저 단에서, 예, 브라우저에서, 예, 브라우저에서, 자, 여기 이제 보이시는 이제 그 자바스크립트라는 게 있는데요. 자바스크립트. 어, 자, 요거는 이제 우리 그 뒤에 이제 그, 어, 프로토콜 구조를 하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말씀을 드리겠지만 일단 정리하면 이 자바스크립트 언어가 브라우저에 내장돼 있어요. 네, 이 브라우저 쪽에 내장돼 있는데요. 어, 그리고 이제 이 자바스크립트를, 네, 쓰기 쉽도록 각종 이제 framework화, 라이브러리화 시킨 것들이 이렇게 jQuery, Vue.js, Angular, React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여기 그 받은 문서에 대해서, 문서에 대해서, 어, 동적으로 이제 어떻게 되냐면 에이치티엠엘을 변형을 해요. 네, 변형을 하는데, 자, 그래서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frontend, 그러니까 이 어, 웹 클라이언트 브라우저에 있는 이 언어죠. 네, 언어. 이거 자바스크립트라는 언어밖에 없고요. 이걸 전부 다 이렇게 framework로 해서 이렇게 클래스 또는 framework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네. 자, 이런 그, 이걸 이제 사용하기 쉽도록 이제 만들어 놓은 것들인데요. 이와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다이나믹하게 동적으로 예, 문서를 조작할 수가 있어요. 예, 조작할 수 있는데, 자, 이거는 이쪽 서버 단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 frontend, 네, 브라우저 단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얘를 어, 뭐냐면 자, frontend라고 얘기합니다. 여기 있는 거는 뭐라 그랬습니까? Backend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backend인데, 자, 이 부분에 있는, 예, 브라우저에 있는 이런 그 자바스크립트 혹은 jQuery, Vue.js, Angular 혹은 React를 이용해서 다이나믹의 동적 문서를 처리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어, 자, 여기 이제 실제 이제 에이치티엠엘만 따지면, 이제 물론 여기서 이제 ajax라는 걸 통해서 데이터를 요청해서 받아서 받은 문서를 frontend 단에서 다이나믹하게 이제 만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일단 에이치티엠엘 자체 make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 통신을 타질 않아요. 네, 그래서 여기 자체에서 어, 우리 이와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다이나믹하게 문서를 조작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뭐냐면 frontend dynamic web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Frontend. Frontend 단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기 있는 것들은요, 별도의 language는 아니고요, framework라고 해요. 네. 예, 브라우저 쪽에서는 자바스크립트라는 언어밖에 없고요. 예, 나머지들은 이거를 쓰, 사용하기 쉽도록 각종 jQuery 같은 경우는 자바스크립트에 있는 어, 돔이라는 게 있는데 돔을 조작하기 쉽도록 하는 네, 이런 것들. 네. 자, Vue.js, Angular, React 같은 거. 네. 일단 일종의 이제 binding 같은 작업을 통해서 네, 우리 또 문서를 좀 더 쉽게 조작할 수 있는 네, 이런 각종 framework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와 관련된 것들은요, 우리 여기 있는 문서 프로토콜의 구조를 보시고 브라우저 동작 구조를 보면 얘가 하는 역할에서 좀 더 잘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일단 예, 전체적인 이 웹 어플리케이션 아키텍쳐, 네, 이 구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잘 숙지하고 계셔야 되겠어요. 네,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네, 지금까지 웹 어플리케이션 아키텍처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